제2부 다른 세상들. 5. 멋진 사람들이 사는 멋진 신세계. 13. 내가 어떻게 라인랜드의 환상을 보게 되었는가? 그때는 우리 연대로 1999번째 해의 어느 마지막 날이며 긴 휴가 여행의 첫 번째 날이었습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오락인 기하학을 밤늦게까지 즐기다가 나는 안 풀리는 문제 때문에 잠시 휴식을 취했습니다. 그 한밤중에 나는 꿈을 하나 꾸었습니다. 수많은 작은 직선들과 반짝이는 점들이 띄엄띄엄 흩어져 있는 것을 나는 보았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직선의 앞뒤로 똑같이 움직였는데 자세히 살펴보니까 거의 같은 속도로 움직였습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동안 찍찍거리는 울음과 킥킥대는 웃음소리 등 여러 소음이 뒤섞인 소리가 일정한 간격으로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가끔 그들은 움직임을 멈추었고 그때에는 모두 조용해졌습니다. 내가 여자들이라고 생각했던 것 중에서 가장 큰 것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지만 아무 대답도 없었습니다. 두세 번 더 말을 걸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무례한 행동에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나는 바짝 다가가 그 여자의 움직임을 멈추게 한 후 큰 소리로 반복해서 물었습니다. 부인, 우는 것 같기도 하고 웃는 것 같기도 한 이 이상한 소리와 한 직선 위를 앞뒤로 단조롭게 왕복하는 이 움직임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나는 여자가 아니오. 작은 선이 말했습니다. 짐은 이 세계의 왕이요. 그런데 그대는 어떻게 내 라인랜드의 영역으로 들어올 수 있었소? 그의 갑작스러운 대답을 접하고서 나는 혹시 내가 지엄한 그를 놀라게 하거나 귀찮게 했다면 용서해달라고 빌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인 나를 소개한 후 그의 왕국에 대해 조금만 설명해 줄 것을 간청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정말로 궁금해하는 사실에 대해 정보를 얻기는 매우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그 임금은 자신이 아는 모든 것을 나도 분명히 알고 있으리라고 굳게 믿어서 계속 내가 무지한 척 장난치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나는 계속적인 질문을 통해 다음과 같은 사실들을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 가련하고 무지한 임금은 그 직선을 자신의 왕국이라고 불렀고 그 안에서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직선이 이 세상의 전부이며 정말로 모든 우주를 구성한다고 확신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 직선 외에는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움직일 수 없었기에 그는 직선 외에는 아무런 공간 개념이 없었습니다. 내가 처음 그에게 말을 건넸을 때 비록 그가 내 목소리를 들었다 해도 그 소리는 그가 그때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소리였기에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가 표현하듯이 아무도 볼 수 없었고 마치 내 내부에서 흘러나오는 목소리를 듣는 것 같았을 겁니다. 내 입을 그의 라인랜드에 드러낼 때까지 그는 나를 볼 수 없었고 혼란스러운 소리 외에는 그 어떤 소리도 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 혼란스러운 소리는 내가 그의 측면이라 부르고 그는 자신의 내부 혹은 창자라 부르는 곳을 두드리는 소리였습니다. 내가 살다가 온 플랫랜드 지역에 대해서 그는 최소한의 개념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의 세계 혹은 직선 밖의 세계는 그에게 공백이었습니다. 아니, 공백이란 일종의 공간을 함축하기 때문에 공백이라고도 할 수 없습니다. 말하자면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백성들 중 작은 선은 남자이고 점들은 여자입니다. 모두 동작이 똑같았으며 그들의 세계인 하나의 직선에 시야가 제한되었습니다. 그들의 지평선 전체가 한 점에 제한되었으며 그 점 이외에 어떤 것도 볼 수 없다는 사실은 별로 덧붙일 필요가 없겠지요. 직선의 나라인 라인랜드 사람들에게는 남자, 여자, 아이들, 사물들, 모든 것이 점이었습니다. 목소리를 통해서만 성과 나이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모든 개개인이 말하자면 그들의 우주를 구성하는 좁은 통로 전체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이 지나갈 수 있도록 아무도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비켜날 수 없기 때문에 라인랜드 사람들은 아무도 다른 사람을 지나갈 수 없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한번 이웃이면 영원히 이웃이죠. 그들에게 이웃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결혼과 마찬가지입니다. 이웃은 죽음이 그들을 갈라놓을 때까지 이웃입니다. 모든 시야가 한 점에 제한되어 있고 모든 움직임이 한 직선 내에서만 이루어지는 그와 같은 삶은 내게 말할 수 없이 지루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나는 왕의 생기발랄함과 흥겨움에 놀랐습니다. 그렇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 부부의 연이 가져다주는 즐거움이 가능한지 의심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왕비 전하와의 관계같이 그런 미묘한 질문을 하는 것이 옳은지 잠시 망설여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가족에 대해 나는 마침내 불쑥 묻고야 말았습니다. 짐의 아내들과 아이들은 건강하고 행복하다오. 그가 대답했습니다. 라인랜드로 들어오기 전에 내 꿈을 묘사하면서 언급했듯이 왕의 바로 옆에는 나밖에 없기 때문에 나는 그 대답을 듣자마자 감히 이렇게 대꾸했습니다. 황공합니다만 폐하께서 지나갈 수도 없고 또 지나가게 할 수도 없는 사람이 폐하 곁에는 최소한 6명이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왕비마마께서는 언제라도 폐하 곁에 가까이 가실 수 있는지 저는 도저히 상상이 안 갑니다. 라인랜드에서는 근접성이 결혼과 출산의 필수 조건이 아니란 말입니까? 어떻게 그대는 그렇게 어리석은 질문을 할 수가 있어? 왕이 대답했습니다. 만약 그대의 말이 사실이라면 이 우주는 점점 인구가 줄어들 것이오. 하지만 아니요. 절대 아니요. 바로 옆에 인접함은 마음의 결합에는 불필요하오. 또 자녀의 출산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인접성과 같은 우연에 의지하지 않소. 하지만 그대가 아주 무지한 척하고 싶다면 짐은 그대를 라인랜드의 가장 무지한 어린애인 것처럼 여기고 그대에게 가르쳐주겠소. 여기서 결혼은 소리와 청각에 의해 이루어짐을 알려주겠소. 그대는 물론 모든 사람이 두 개의 눈과 마찬가지로 두 개의 입과 두 목소리를 가진 것을 알고 있을 것이오. 하나는 베이스이고 하나는 테너로서 양 끝단에 있는 것 말이오. 이 대화 중에 짐은 그대의 테너를 구별할 수 없구려. 나는 내가 목소리를 하나만 가지고 있고 폐하의 목소리가 둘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왕이 말했습니다. 그대가 남자가 아닐 것이라는 짐의 추측은 틀림없는 것 같소. 그대는 하나의 베이스 목소리를 갖고 하나의 귀만을 가진 전혀 교육받지 못한 여성적인 괴물인 듯하오. 하지만 계속하겠소. 자연의 법칙에 의해 모든 남자들은 반드시 두 명의 아내를 취하도록 운명이 정해졌소.
왜 둘입니까? 내가 물었죠. 그대는 지나치게 단순한 척 하는구려. 그가 소리쳤습니다. 넷이 하나로 결합되지 않고 어떻게 완벽하고 조화로운 결합이 이루어질 수 있겠소? 즉 다시 말해서 베이스와 테너를 가진 한 남자가 각각 소프라노와 콘트랄토를 가진 두 여자와 결합하는 것 말이오. 하지만 폐하, 한 남자가 두 명이 아니라 한 명 혹은 세 명의 아내와 결혼하는 것을 더 선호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물었습니다. 그것은 불가능하오. 그가 말했습니다. 그것은 둘 더하기 하나가 다섯이 된다는 것만큼이나 터무니없고 혹은 사람의 눈으로 직선을 본다는 것만큼이나 터무니없는 일이요. 나는 그의 말을 중간에서 가로막고 싶었지만 그는 이렇게 계속했습니다. 자연의 법칙에 의해 일단 매 주일의 중간쯤에 우리는 보통 때보다 더 강하게 움직인다오. 리듬에 맞춰 101번 정도를 앞뒤로 움직이는 것이라오. 이 집단적인 춤의 중간에, 그러니까 55번째의 진동 때, 이 우주의 거주자들은 모든 업무를 중지한다오. 그리고 사람들은 가장 기름지고 풍성하면서 달콤한 선율을 보내는 것이오. 이때가 바로 우리의 모든 결혼이 이루어지는 결정적인 순간이요. 트레블에 대한 베이스의 적응과 콘트랄토에 대한 테너의 적응은 굉장히 절묘하다오. 그래서 가끔 사랑에 빠진 사람들은 비록 6,000마일이나 떨어져 있다 해도 자기 운명의 애인이 보낸 반응을 금방 알아낸다오. 거리와 같은 하찮은 장애를 넘어 사랑은 세 사람을 묶는 것이요. 그 시점에서 이루어진 결혼으로 한 남자와 두 여자가 태어나고 그 셋이 라인랜드의 기본 구성이라오. 무엇이라고요? 언제나 세 명이라고요? 내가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여자들은 언제나 쌍둥이겠군요. 그렇소. 베이스의 목소리만 가진 괴물이요. 왕이 대답했습니다. 만약 남자아이 한 명당 두 명의 여자아이가 태어나지 않는다면 어떻게 성비의 균형이 유지될 수 있겠소? 그대는 가장 기초적인 자연의 법칙도 모른다는 말이오. 그는 잠시 말을 멈추었습니다. 굉장히 화가 나서 할 말을 잊은 그는 얼마간 시간이 지나자 다시 이야기를 계속했습니다.
그대는 물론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겠지요. 우리네 모든 총각들이 이 우주적인 결혼 합창곡 속에서 단지 첫 번째 구혼의 소리로 자신의 짝을 찾는다고 말이오. 정반대라오. 대부분의 그 과정은 여러 번 반복된다오. 신의 섭리에 의해 파트너의 목소리를 서로 한 번에 알아보고 상호간 완벽하게 조화로운 포옹을 교환하는 행운아는 얼마 되지 않소. 대부분 구애 기간이 꽤 길다오. 구애자의 목소리가 미래의 아내 두 명 모두와 어울리지 않고 그중 한 명하고만 서로 어울리는 경우도 있어. 혹은 처음엔 둘 중에 어느 누구하고도 어울리지 않는 경우도 있고, 또 소프라노와 콘트랄토는 별로 조화를 이루지 못하기도 하고. 그런 경우 자연의 법칙은 매주 합창을 통해 세 명의 연인들이 좀 더 친근한 화음을 교환하도록 한다오. 새로운 목소리를 시도하고 어울리지 않는 것을 새롭게 발견하면 부지불식간에 그의 불완전한 발성음이 좀 더 완벽해지도록 이끈다오. 그리고 완벽에 가까워지려는 많은 시도 끝에 마침내 좋은 결과를 성취해내는 것이라오. 일상의 친숙한 결혼 대합창이 라인랜드 우주로부터 뻗어나가는 동안 멀리 떨어진 세 명의 연인들이 갑자기 완벽한 화음을 느끼게 되는 날이 마침내 도래하는 것이요. 그리고 그들이 깨닫기 전에 결혼한 세 명은 목소리상으로 아주 황홀한 이중의 포옹을 한다오. 그리고 대자연도 또 하나의 결혼과 셋의 탄생을 기뻐하는 것이요.